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8월 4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60장, 찬송가 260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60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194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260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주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을 받고 그 은혜와 사랑을 또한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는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며 또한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결정하고 또한 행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가 많은 저희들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보여주시고 또한 어떻게 결정할지를 깨닫게 하여 주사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삶을 살게 하옵시고 또한 이웃을 유익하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이기적이고 또한 교만하고 또한 오만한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사오니 그것들을 벗겨주시고 온전히 겸손하고 또한 온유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과 이웃을 섬기는 삶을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보화들에 우리의 눈을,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늘의 상을 바라보며 하늘의 보물을 쌓아가는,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말씀의 뜻을 잘 깨닫게 하옵시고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순종함으로 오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천국을 향해 씩씩하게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주의 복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은혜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요한복음 13장 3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자신과 하나님이 영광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께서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즉 유다의 배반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고 또 승천하고 성령을 보내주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일들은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므로 비록 가룟 유다의 배반은 뼈아픈 일이고 비극적인 일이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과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곧 죽고 부활하며 승천하게 될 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내가 가는 곳을 너희가 지금은 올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자 베드로가 어디로 가시는지를 여쭈었습니다. 36절 말씀을 보세요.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어디로 가시냐는 베드로의 질문에 예수님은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베드로를 포함한 나머지 제자들은 예수님이 지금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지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결연한 마음으로 이렇게 대답을 하였죠. 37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베드로는 어떤 위험이 있어도 혹 목숨을 걸어야 하는 그런 경우라도 자신은 예수님을 쫓아가겠다, 예수님을 쫓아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말을 했어요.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바쳐서라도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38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목숨을 바치겠다는 베드로의 고백을 듣자마자 예수님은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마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베드로는 창피해서 그 얼굴이 빨개졌을 거예요. 자신은 아주 비장하게 목숨을 바치겠다, 예수님을 위해 제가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예수님은 너는 내 목숨은 고사하고 내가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단지 베드로에게 창피를 주기 위해서 하신 말씀은 아니었어요. 이 말씀에는 깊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구속사역, 즉 십자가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성령을 보내주시는 일이 있지 않고는 누구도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사람의 힘이나 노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비록 자기의 목숨을 바치는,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다 할지라도 이 일이 불가능하다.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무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성령을 보내시는 이 구속 역사의 은혜를 입은 사람만이 예수님을 온전히 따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믿음이란 사람이 스스로 가질 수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싶어서 믿고 따르고 싶어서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제자보다 예수님과 가까웠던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들은 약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항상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가 행하시는 모든 기적을 눈앞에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막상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보낸 사람들에게 체포되자 제자들은 모두 도망치게 되죠. 이 베드로처럼 모든 제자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따르겠노라고 그렇게 약속했지만 아무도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이것은 단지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통 사람들보다 연약하고 또 부족한, 모자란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사람의 힘과 의지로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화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며 저주까지 했던 베드로가 수천 명의 유대인 앞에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담대하게 설교를 하였습니다. 제자 중 하나였던 야고보는 예수님 때문에 결국 순교를 하게 되죠.
이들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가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목숨을 바쳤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이 복음서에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실패하고 부족하고 연약했는데 이 사도행전에 가면 완전히 딴판의 제자들의 모습이 아주 담대하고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모습들이 사도행전에서는 나온다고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그들에게 죄 사함과 새 생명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또 승천하여 믿는 모든 자에게 성령을 주셔서 능력을 힘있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죄 사함과 생명을 받고 성령을 받은 사람은 능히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지금은 네가 나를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힘이나 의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리 매일같이 결심하고 다짐을 하더라도 우리는 쉽게 주님을 배반하고 세상을 따라가기가 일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힘이나 결심이 아닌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과 함께 새 사람으로 부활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알고 항상 그 능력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의지하면 우리는 늘 실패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능력은 우리가 아닌 십자가와 부활을, 그리고 성령님의 은혜와 능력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모든 죄를 씻고 예수님의 부활로 새롭게 태어났다는 사실을 우리는 우리가 확신할 때 죄의 권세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따라 행할 때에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주님이 가신 길을 함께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은혜가 그 심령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죄의 권세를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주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을 구하여 죄를 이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의 뒤를 힘있게 쫓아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너희가 지금은 나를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의지나 힘이나 다짐, 맹세로 주님을 따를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죄사함을 받고 새 생명을 얻은 자, 또한 예수님이 승천하여 보내주신 성령님을 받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은 그 사람만이 예수님을 따를 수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도 우리의 결심과 다짐으로 주님을 따르려고 할 때 얼마나 많은 실패를 경험하는지요. 우리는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지요. 우리는 도무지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또한 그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때 우리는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겸손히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간순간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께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만한 자는 넘어지고 실패할 것이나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겸손히 주 앞에 엎드려 주님의 능력과 은혜를 구하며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씩씩하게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연약하여 넘어졌던 제자들이 사도행전에서 성령을 받아 위대한 말씀의 증인, 복음의 증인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말씀과 복음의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복된 주의 백성 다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무더운 날씨에 또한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 특별히 병상에 있어서 병중에 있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사 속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함으로 회복되어 주 앞에 나와 함께 모든 성도와 함께 예배하며 또한 주님을 섬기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러 가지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걱정과 염려를 주께 맡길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주께서 평안케 하시고 또한 안정케 하여 주셔서 늘 고요한 가운데 주님을 기쁨으로 섬기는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의 가정을 붙들어 주옵소서. 말할 수 없는 아픔, 고통이 있는 가정들이 있사오니 주님, 주님의 은혜로 모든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게 하옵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셔서 정말 천국과 같은 기쁜 가정으로 변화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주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가장 복된 응답이 주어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